친필 사인. 공항, 공항에서 케빈 가넷 친필이고 루키 선수들만 다 있어.
어. 어.
구칠 주요 장면.
어.
엔비에이 샵 되게 유명했었어.
어디서요? 이태원? 자, 농구 덕후 노가넷의 방을 한번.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어, 김선형이 여기 딱 있네. 어, 이게 정면에 딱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케빈 가넷, 그리고 가운데 조던, 또 왼쪽에 이제 케빈 가넷의 옷이 있네요.
이게 보면은 케빈 가넷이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삼 년도까지 보스턴에 있었고, 그때 이제 이천칠 년, 이천팔 년도에 이제 우승했을 때 기념하는 보스턴 케빈 가넷 친필 사인.
이거부터? 네. 네. 어. 여기 이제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아, 친필 사인?
음.
직접 가서 받은 거예요?
아, 이거 구한 거지. 내가 미국을 간 적은 없으니까 구한 거고, 요, 요것도 이제 케빈 가넷 미네소타 시절 이천, 천구백구십오 년도, 이천칠 년도, 그리고 이천십오 년, 십육 년 보스턴에서 복귀할 때 다시 미네소타에 있었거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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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이제 또 케빈 가넷 친필이고, 이거는 마이클 조단 알지?
어. 네.
팔십사 년도부터 구십삼 년도, 그리고 중간에 이제 텀이 있었고 다시 은퇴 번복하고 돌아와서 구십오 년부터 구십팔 년도까지 어, 조단 여기 친필 사인이고, 어렸을 때부터 내가 이 조단 유니폼을 갖는 게 소원이었거든.
어. 네. 어. 어.
근데 그 미국 여자 농구, 여자 고등학교, 미국 여자 고등학교 이제 후원하는 단체가 있어.
네.
어, 거기서 이제 경매로 나왔던 건데 되게 생각보다 저렴하게 구매한 거지.
아, 네. 어. 어. 그 다음 커리. 커리가, 커리 바닥에 있네요?
이거는 <laughs> 집이 좁아서 커리, 캐리, 어, 스테판 커리 한국에 내한했을 때, 어,
아. 어. 어, 그럼 내한했을 때 저거 사인 직접 받은 거예요?
어, 직접 받은 사인이야 이거. 공항, 공항에서 어, 연차 쓰고 이제 뭐 새벽부터 뭐 신라 호텔에 있었고 장충체육관에도 가고 공항에도 이제 쫓, 쫓아가서 받은 사인.
어. 그때 형 그때 연차 쓰고 쫓아가가지고. 어. 요것도 여기 있네. 스테판 커리라고.
어, 스테판 커리 사인.
와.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아, 그, 아, 공, 공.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케빈 가넷 선수 사인이야.
네.
케빈 가넷. 이게 케빈 가넷 구오구육 루키 때, 구오구 루키, 어, 루키 선수들만 다 있어.
네, 루키 때? 네. 아.
어.
루키, 그 시절 루키 선수들만 다 있는.
어, 뭐 거기에 이제 케빈 가넷 신인, 신인 때 가넷 초창기 사인이고, 가, 케빈 가넷 이제 가장 최근 사인.
어.
어.
위에는 뭐예요?
위에는 내가 보시다시피, 보다시피 이제 에스케이 팬인데, 내가 그 에스케이에서 제일 좋아하는 김선형 선수.
네. 어.
어, 김선형 선수 작년 사인이고, 요게 에스케이나이츠 십칠, 십팔 년도 우승했을 때 당시 사인볼.
그대로니까. 그래서 선, 선수들 다 받은 거예요?
전부 다 받았어.
아,
여기, 여기가 이제 김선형 선수고,
오, 감독?
어. 문경훈 감독님도 있고 다 있어.
오, 오,
어, 여기 전, 전해철 코치님부터 다 있고, 이게 <clears throat> 십육 년도 이종현 선수 아니야?
네, 네.
어, 모비스 이종현 선수가 드래프트 일 순위로 들어왔을 때, 어, 받았던 이종현 선수랑 유재학 감독님.
네, 이종현 선수 알아요. 어, 유재학 감독이다. 네.
유재학 감독님이 되게 친드레야.
오,
안 해줄 것처럼 하면서 사인 다 해줘. 어, 되게 인성도 좋으시고.
<laughs> 네.
어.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저기 받았던 허훈, 어,
어, 맞아. 저번에 받았던 그 엠브이피.
그 올 시즌 엠브이피 허훈 선수 풀사인.
네.
이게 누구냐면은 이천십칠 년도 오세근 선수 정규리그 엠브이피 받고 파이널 엠브이피 받고 올스타 엠브이피 받았던 그 삼 강 했을 때 오세근 선수 사인.
네. 음. 와, 엠브이피.
이게 우리 오-, 올스타전 때 받았던 조성민 선수, 엘지 조성민 선수 친, 그 full name full 사인.
오, 네.
이게 재밌는 게 케이씨씨 준우승 했을 때 오리온에서 오리온이 우승을 하고 준우승 했을 때 그 시즌 때, 어, 전태풍 선수가 아, 사인 안 해준다고 기분 지금 안 좋다고.
네.
그런데 아는 친한 동생이 끝까지 짜, 쫓아가서 버스에서 받은 거야.
아,
그래서 이게 그 전태풍 선수 사인이고, 음, 삼 번, 이 칠 번이 이제 송교창 선수 사인.
오. 네. 어, 네.
그리고 여기가 에밋.
에밋?
어, 지금은 이제 운명을 달리했는데, 어, 에밋 선수 사인까지.
네.
이때 준우승 했을 때 케이씨씨 사인볼.
어. 음.
이게 하승진 선수 사인.
오.
어, 하승진 선수가 진짜 사인 다 해주고 선수들하고 사진까지 다 찍어주고 제일 끝까지 남아가지고 항상, 어, 팬 서비스가 좋은 선수.
맞아. 하승진 선수 사인 다 해주잖아요. 와, 역시. 네.
이게 오리온 우승 팀 사인볼. 여기 추일승 감독님도 있고, 보면은 뭐 김병철 코치님이나, 어, 그 이승현 선수나 뭐 허일영, 최진수 선수 사인 다 있어.
어. 네. 어.
이게 이제 고양 오리온이 우승했을 때 당시 사인.
네.
이게 뭐냐면은 이게 십팔 년도 그 국가대표 남자 국가대표 농, 농구 선수들 사인볼.
어. 허훈 여기 있네?
어, 허훈도 있지 여기.
어.
그리고 여기 뭐 이정현 선수 사인도 있고, 어, 좀 많아. 근데 그 허재 감독님이 나온 뒤로부터 선수들이 사인을 안 해주더라고. 감독님 눈치 보인다고?
아, 그러면 그 허재 감독이 버스 타기 전에, 아,
어. 전까지 나온 선수들 사인. <laughs> 노란색 공이 우리 그 쓰리온쓰리.
요, 요. 네.
쓰리온쓰리 그 올림픽 가서 은메달 땄잖아.
네.
은메달 땄을 때 그 선수 한 명씩 받은 거야.
그 선수들을,
김낙현 선수, 안영준 선수, 그리고 여기는 김인태 선수.
어, 네.
어, 그 아직 그 양홍석 선수 사인을 못 받았어. 한 명 여기 비어 있어.
아, 저 작은 농구공은 또 뭐예요?
이거 지금 더블유케이비엘에서 지금 엠브이피급 활약을 하고 있는 박혜진 선수의 언니 박원주.
음, 네네네. 네.
지금은 은퇴를 했는데 예전에 동호회 농구 가가지고 와이프가 같은 팀에서 한번 뛴 적이 있거든? 그때 받았던 공이야.
네. 아, 엄청.
어. 그리고 이거는 십구 년도, 십구 년도 이거, 음, 팀 사인볼 국가대표 남자.
여자, 여자? 남자?
어.
어,
유니폼은 이거는 이상민 감독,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 어, 직접 사인 해주신 거야.
네. 어, 사인도 이제 받은, 받은 거네요? 네.
그래서 받은 거고, 이거는 김선형 선수.
김성현 선수한테 사인을 꽤 많이 받았는데?
어, 많이 받았지.
어, 얼굴 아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마, 아마 김선형 선수는 나를 알 텐데, 어, 뭐 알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네.
<laughs> 이거, 이거는 이제 십오, 십육 시즌에 좀 성적이 안 좋았는데 그때 당시에 받았던 에스케이 팀 사인 유니폼이고, 요거는 앞서 얘기했던 이제 십칠, 십팔 시즌 우승했을 때 당시에 선수 전체.
네. 어, 어, 그렇구나.
이건 어디서 받았냐면은 우승 후에 우승 세레모니를 한 적이 있어.
아, 네.
그때 초, 초대받아가지고 그 체육관에서 받았던 거야.
아,
그때 전희철 코치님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게임도 하고 얘기도 나누고 그때 받았던 사인.
네. 점프볼이네.
응, 점프볼.
손대범 <laughs> 편집장님.
손대범 편집장님 잘 계십니까? <laughs> 야, 그냥 앉아.
<laughs> 조단. 네.
보면은 이거 어렸을 때 팔았던 조단 뭐 컬러북인데 요즘에 라스트 댄스 때문에 다시 이슈가 됐지.
네. 댄스. 야, 이거 중고나라에 올리면 바로 팔리겠는데?
<laughs> 이런 게 있네.
오, 부루마비다.
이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조심조심. 오! 로드맨이랑 같이. 대박.
와.
와, 간지다 간지. Once Upon a Time Chicago.
<laughs> 이런 게 옛날에는 이런 뭐 브로마이드라 그러지, 이게 굉장히 많았거든. 다, 다 버려가지고.
어, 그, 그렇죠. 옛날에는 와우, 샤킬 오닐.
샤킹이랑 코비도 있네.
예.
보면은 이렇게 조단 옛날에는 이게 굉장히 세련된 그 화보집이었어.
그렇죠.
어, 조단 어렸을 때부터 이제 쭉 나오는 거거든.
와.
요즘 노스캐롤라이나, 어? 요즘에 엔씨 응원하지?
예.
쫙 이런 화보집.
와, 이거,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것 같. 요즘, 요즘엔 구하기 힘들겠다, 이건.
음.
되게 옛날 것 같은데?
되게 옛날 거야. 나 고등학교 때 산 거야.
진짜요?
어.
와, 진짜, 진짜 옛날 거네.
음. 아우, 마이클 조던 올스타전.
어, 반지다.
응? 그랜트 힐도 있고.
어,
자, 어디냐? <laughs> 이거 언제 거냐? 이거 몇 년도야?
뭐야, 이거 NBA 시즌 뭐? 칼말론, 지금은 방송 중.
야, 봐봐. 칼말론, 뭐 마이클 조던, 패트릭 유잉 이런 NBA 올 시즌 전면 취소되면 막 이런, 이런 거를 내가 왜 스크랩을 다 해놨을까?
네.
얼마나 좋았으면.
그러니까.
응?
NBA, NBA 지각 점프볼.
음.
와.
구팔 구구 시즌 노사 분쟁 일어났을 때 당시다.
어.
구팔 구구 시즌.
아, 복귀냐, 은퇴냐, 조던 또 고민 이런 것도 있고.
음. 황제의 눈물 지구촌을 적시다. 라스트댄스에서 얘기 많이 나오고 있거든.
네. 네.
피펜이 굉장히 저평가되고 연봉도 적고 이러면서 그 마지막 시즌에 떠나면서 갈등 이런 것도 많이 나오거든.
음.
그, 그, 지금 보니까 이제 다 보이네. 그때 이때는 내가 중학교 때 스크랩 했던 거야.
어, 그러네. 아, 그때는 이제 피펜이라고 안 하고 그 피핀이라고 써있네요.
피핀. <laughs>
<laughs> 아, 여기 오타가 아니야. 여기 위에도 똑같아. 스코티, 스코티 피핀이라고 돼 있어.
그러네. 피핀이네. 어, 이거 무톰보, 디켄베 무톰보 애틀란타 있을 때.
오,
아, 이거 봐봐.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구일이야.
대박.
이때는 막 이거 제리 스택하우스 내 친구가 되게 좋아했었거든.
오, 누,
알렌 아이버슨이랑 싸워가지고 이제 필라델피아에 처음에 있다가 피스톤으로, 피스톤즈로 간 선수.
네. 음,
음. 엘에이, 브라이언트 엘에이의 해결사. 크, 이때.
온, 오닐이 아프니 엘에이가 휘청. <laughs> 네.
<laughs> 재밌네. 로드맨 레이커스 이적. 와.
아, 로드맨이 레이커스로 갔었어요?
말년에 이제 뭐 여기저기 옮겨 다녔지.
네. 오, 드림팀.
와, 팀 덩컨. 정말 오리기도 깔끔하게 잘 올려놨다.
네. 음, 대학농구.
대학농구까지.
조던 한국 올 듯 왔었나?
마이클 조단?
네. 한국 올 듯이라고 써있어.
농구 못 봤는데 나?
골프장 투자 등 사업 목적으로.
<laughs> 사업 목적으로. <laughs> 뭐 그냥 선수 가리지 않고 그냥 다
NBA 뭐 실, 실린 건 다 그냥 스크랩 하셨네요.
내가 편집하는 사람 같네 꼭.
그러니까요.
응? 아, 앤퍼니 하더웨이. 추억 속의 인물이다. 찰스 바클리, 코비 브라이언트, 알렌 아이버슨, 어?
그러니까.
칼말론.
와, 대박.
이거를, 야, 닉스가 히, 어, 마이애미 히트 치고 팔 강 올라간 거.
조던 코트여 안녕.
아, 구십구 년도다, 야.
공식 은퇴인가요? 구십구 년도면?
어, 공식 은퇴하고 이 이후에 이제 다시 워싱턴 위저즈로 복귀하기는 하지.
네.
두 번째 복귀. 봐봐. 조던 코트 복귀 초, 코트 복귀 초읽기 막 이렇게 해서 조단 팀 훈련 공격 돌입 이러면서 이제 워싱턴 위저즈로 복귀한 것까지 나와.
음.
스크랩을 하다 마른 것도 엄청 많다.
그러니까요.
옛날 건데
와.
이런 것도 막 있고. 보면은 케빈 가넷. 케빈 가넷만 따로 또 모아놨어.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제일 존경하는 선수 케빈 가넷.
네.
봐봐. 톰 구글리오타 때니까 너무 엄청 옛날 때거든.
오. 진짜.
겉표지. 이게 농구 잡지거든? 내가 어렸을 때 봤던 농구 잡지?
네. 네.
쭉 봐봐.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팔 년도 막 이렇게 있잖아.
와, 진짜 오래됐다.
구십칠 년도도 있고.
와.
이게 다 농구 잡지 옛날 거야.
아.
음.
요즘도 저거 발행하나?
요즘도 뭐 점프볼이나 이런 것들 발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는 잘 안 보지, 잡지를.
네. 인터넷으로 보니까.
어, 다 인터넷에서 보니까. 사상 몸값 이 위 케빈 가넷.
오. 간지다, 간지.
막 다른 기사들의 요키치 삼 축구에 잠깐 가넷 좀 나온 거 이거 같이 오려가지고 놓고, 스테판 멜버리랑 같이 있을 때 당시
아. <laughs> 네. 와, 씨.
잡지에 있는 가넷만 또 오려가지고 딱 넣어놨네 다.
그러니까요. 얼마 전에 또 가넷절 아니었나요?
오월 십구일이 케빈 가넷 생일.
네.
<laughs>
어, 이거 화질 되게 좋다.
야, 이거 나이키 광고 기억나네. 팀 덩컨이랑 케빈 가넷이랑 윌리엄스 화이트 초콜릿
어. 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거 보면은 완전 옛날 그 옛날 잡지야 이거.
그러게요. 이게 누구냐? 오닐인가?
음, 샤킬 오닐. 아, 이거 언제적 잡지야?
오, 존, 매직 존슨 아니에요?
구십육 년도다 야. 매직 존슨. <laughs> 어, 약간 보물들이 많네.
완전 시간 탐험대인데 지금?
<laughs> 이거 막 일 점 오 달러 이렇게 써 있어.
와우.
구십육 년도
네. 아, 이거 완전 그냥 미국 잡지구나.
미국 잡지야 이거.
네.
내가 이런 걸 좀 수집했던 것 같아.
네.
케빈 가넷이야.
오.
어.
이것도 카드 같은 걸 모았거든.
네.
그 NBA 카드 옛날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근데 NBA 카드 여기 가격 같은 거 막 이렇게 써 있거든. 뭐 외국에도 써 있고 우리나라 그 백햇 잡지에도 써 있고 카드도 내가 좀 보여줄게.
아. 음. 문방구에서 파는 그런 뭐 캐릭터 카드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아유, 그거 완전 다르지.
그래?
뭐 하, 엔비에이 카드 <laughs> 뭐 비슷한 느낌인데 비싼 건 하나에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도 해.
그 별, 별, 별 다섯 개 달려있고 그런 카드 아니에요? 네.
카드 한 장에.
오.
이건 또 뭐지? 아이고, 우리
코비구나.
코비 브라이언트.
맞, 맞죠? 와우.
이런 속도로 보면 되냐? 이게 너무 많아서.
네.
이건 뭐야?
뭐야, 뭐야.
내가 편집도 한 거야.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시즌 주요 장면.
아.
<laughs> 뭐 끝도 없다 야. 내가 스크랩 뭐 스크랩을 몇 년을 한 거냐?
그러게. 그러니까요. 대박.
응?
에릭, 엘에이 레이커스 파, 어.
여기 뭐 다른 기사 있었나 봐. 이렇게 붙여놓은 거 보니까.
파낸 거 아니에요?
<laughs> 애틀랜타가 강했나 봐. 이때 당시에 애틀랜타 십일 연승 종지부.
네. 십일 연승. 와. 올라주원. 하, 올라주원.
올라주원 당분간 코트 휴업 부상. 마이클 조단 시간당 이때 당시 천만 원 벌었대. 시간당.
와. 시간당 천만 원.
<laughs> 이때 당시.
와, 구십 년대인데.
어, 삼십 년 전에.
그러니까요. 대박이네. 시급 천만 원? 조던 이번엔 진짜 은퇴하나.
이게 아까 본 거 그 전인 거 같은데.
네.
와, 그냥 알렌 아이버슨이다.
네. 대단하네. 말론, 스탁턴. 불스 우승 땐 현 멤버 유지.
<laughs>
어, 래리버드다. 래리버드가 이제 감독상 탔을 때.
어, 맞아.
래리버드는 선수 때도 잘하고 감독 때도 잘하고 뭐 경영도 잘하고 못하는 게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감독 때는 인디애나 페이서스에서 이제 무표정으로 일관하기로 굉장히 유명했고, 말론 올해는 내가 황제 이래가지고 조던이랑, 응?
네. 말론이 라이벌 구도에 있었나요?
라이벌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유타 재즈가 한참 강했을 때는 조던이랑 좀 비빌, 비빌만 했지.
네. 음.
어. 여기 말론이 계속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때 존 스탁턴이랑 칼 말론이랑 존 스탁턴의 pick and roll을 막을 수 있는 팀이 없었거든.
네. 어.
거의 최강이었거든 이때 당시.
와, 피펜.
<laughs> 구육구칠 주요 장면.
어.
<laughs> 너, 어?
옛날, 옛날 감성이다.
레트로다.
완전.
이래?
야.
로드맨도 많이 나오고 하킴 올라주원, 칼말론.
네. 확실히
칼말론이랑 조단이랑 그 양강 구도였네.
마, 네.
구육구칠 시즌에.
많이 나오네요.
더불어 이제 존 스탁턴도 나오고.
네.
존 스탁턴 아들이 뛰던데.
지금요?
어. <laughs>
어.
결국 마이클 조단이 우승을 했구만.
아, 리바운드 왕.
음. 구칠구팔.
네.
올 시즌 그 우승 전선 먹구름에서 피펜 부상 뭐 이런 거 나왔잖아.
아, 네.
이때는 이래서 그냥 그런 줄 알았는데 지금 라스트 댄스에서 뒷얘기들이 막 나오잖아.
저, 네. 그렇죠.
구단 경영에 대한 갈등 이런 문제를 이때는 전혀 모르고 그냥 보, 보이는 게 단지 알았어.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구단주랑 사이 안 좋고.
황금 콤비 조단과 피펜 헤어지나 둘이 사이가 안 좋은 줄 알지 이렇게 얘기하면은. 근데 그런 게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샤킬 오닐 한국 사랑해요.
오! 어, 아, 형님이 직접 받은 줄 알았어.
<laughs> 이게 NBA 카드야.
네.
룩룩리 뭐 이런 선수들 친필 사인이야.
아, 이, 친필 사인?
음,
아, 이거 지금 다 여기 박스에 해놓은 거예요?
음.
어,
닉 반 엑셀 막 이런 선수들 있고, 어, 내가 케빈 가넷만 따로 또 이렇게 해놨지.
네.
예전에 모았던 거.
와우.
이게 내 고등학교 때 모았던 케빈 가넷 그 NBA 카드.
오, 네.
루키 때 시절. 루키 시절 때 카드가 또 값이 좀 있거든?
오, 오,
귀한 거야.
오, 야, 이거 지금
그 홀로그램 이렇게 카드도 있거든?
어, 홀로그램이면 이렇게 빛에 바-
어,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거, 이거 말고 다른 거는, 아, 이건가? 홀로그램 이렇게 움직이면은, 우, 막, 어, 웃는 표정으로 바뀌고 막 이런 것도 있어.
아, 자세도 바뀌고, 네. 와, 되게, 되게 많다.
컬러풀하지, 굉장히. 멋있지 않냐?
어, 어디서 샀어요, 다? 문방구에서 안 팔았을 것 같은데.
NBA 샵이 있었어. 옛날에 NBA 샵 되게 유명했었어.
어디서요?
우- 아니야, 아니야.
이태원?
서울, 이게 전국구로 NBA 샵이 굉장히 유명해가지고, 에- 그 예- 예전에 이제 농구 좋아하는 친구들은 그 NBA 샵에 가서 카드도 사고 서로 트레이드도 하고 사고 팔고 이거 많이 했었어.
네.
이게 카드를 뽑으면은 그 중에 운이 좋으면 뭐 좋은 게 나오고 어, 랜덤하게 나온 거야.
음. 아, 이게 랜덤하게 나오는구나.
이게 무조건 비싸게 사는 게 아니라
아, 뽑기가 그 시절부터 있었구나.
카드, 카드에서 나왔던 건데 실제 필름이야. 이걸로 사진 인화, 인화도 한 적 있어.
와, 진짜요?
어, 실제 필름이야.
대박. 이건 지금 팔아도 좀 가치가 있겠네요.
있을 수도 있지. 근데 또 농구 인기가 떨어지면서 오히려 반대가 될 수도 있고.
네. 어, 진, 또 있네?
엄청 많어. 이거는 이런 근데
조던은 없어요?
그래 조던 보자.
조던 카드.
이거는 또 피펜이네?
어, 지금 우리 라스트 댄스로 화제가 다시 되고 있는 피펜.
피펜. 로드맨.
어, 여기는 지금 불스만 모아놨나?
아닌데? 그랜트도 있고.
어,
주요 선수들 모은 것 같은데?
네.
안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들러붙었다.
네.
데이비드 로빈슨도 있고,
와, 짱이다.
게리 페이턴 있고.
아, 저, 이, 저 뭐냐. 앨범, 앨범도, 이게 카드 수집용 앨범이 따로 있는 거예요?
있지. 이거 이렇게 파는 거야 다.
아,
이건 케빈 가넷 두 번째 거 같은데?
네. 많다.
와, 이거 뭐 너무 많어. 아무튼 이렇게 쫙 있어.
네. 이렇게 많군요.
있고 조단만 따로 있는 건 없네.
네.
계속 나와.
와, 어, 조단이다.
조단이네. 조단, 조단. 아, 조단, 조단 거 많은데 이거?
어, 팔칠팔팔. 와, 씨.
아, 시즌별로 막 조단이다.
네.
음.
와.
뒤엔 또 나머지 이런 데 있고 이렇게 있어.
적어도 카드 나올 것 같아요.
이건
어, 아니네.
옛날
달력인가? 아, 아니구나. 그냥 잡지, 잡지 같은 거네.
음, 작은 뭐 그냥 작은 화보집 같은 건데
네.
이렇게. 이게 옛날 필통 이렇게 만들었었거든.
아, 맞아, 맞아. 추억 돋네.
하드보드지 같은 걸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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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안에 들어가면 안에 여기도 카드가 있네.
어,
이건 케빈 가넷으로 만들고, 케빈 가넷이랑 코비랑 이때 라이벌일 때고.
저 이런데 담배를 숨겨놓는데.
<laughs> 이렇게 이런 것들이 막 있어.
네. 와우. 이건,
아, 이거, 이거는 케빈 가넷이 시중에 나온 퀄리티 있는 그 피규어, 그거는 이제 거의 다 모았다고 봐야 돼.
네. 아,
어, 나머지 좀 상태가 이상한 피규어들이 가끔 있거든.
네.
그런 거는 그 아예 구매를 안 했어.
어, 어, 그렇군요.
위에는 스테판커리. 이거 잘못 사가지고, 잘못 샀는데, 잘못 샀는데 케빈 가넷,
어, 뭐야? 네.
어, 약간 잘못 산 피규어.
저 뒤에 숨어 있었구나.
<laughs>
어, 이거 뒤에는 그냥 야구공이네요.
뒤에는 이제 야구공인데
네.
보면은 내가 나성범 선수를 굉장히 좋아해서 시즌별 혹은 올스타전 공에다가 이제 받은, 직접 받은 이제 친필 사인볼들, 어, 엔씨 있지.
네. 음, 나 한국 진짜 엔씨 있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양의지 선수들 있고, 여기는 이제 단체 사인볼도 있고, 이쪽은 메이저리그에서 뛰었던 한국 선수 전부 다 모은 거.
어, 진짜요? 어, 저 강정호인가?
어. 강정, 강정호는 여기.
아, 그렇구나. 어, 어, 오,
이건 김현수.
오승환, 뭐 이대호, 박찬호는 박찬호 옛날 사인, 옛날 사인들 박찬호.
어, 박찬호 뭐, 아, 박찬호 선, 어. 박찬호 선수한테 사인 받을 때 혹시 뭐 얘기 하, 하던가요?
아니야, 뭐,
엘에이 있을 때부터 뭐 그런 얘기. <laughs>
뭐 급하게 받아서 뭐 그런 뭐 이제 좀 편한 자리에서 받으면은 뭐 엄청 too much라고 하는데 그것까지는 아직 모르고 있고.
네. 아, 후다닥 하고 가셨구나.
음. <laughs>
어? 이거 라이언스면 이승엽?
어, 이승엽, 이승엽, 이승엽 사인볼 직접 받은 거랑
이승엽 선수 사인볼이에요? 이승엽 선수 사인 안 해주기로 되게 유명한데? 어떻게 받았어요?
이승엽, 이승엽 선수.
집에 찾아갔어?
아니야. 안 해주기로 유명한 그 이슈가 많아서 그렇지 너무 많이 해줘서 이제 안 해주는 거야.
아, 너무 많이 해줘서 손 아파서 그런가 보다.
어. 음. 그러니까 뭐 이걸로 어, 상업적으로 사고 파는 사람들 때문에 안 해준다는 얘기가 있어.
아, 맞아요. 상업적으로. 아, 다 본 것 같아요. 형 한 사십 분 찍었어요. <clears throat>